여러분, 우리 대한민국은 돈이 많은 금수저로 태어나거나 이게 아니거나 백이 많거나 인맥이 많아야지 살아가기 좋은 나라예요, 우리나라는. 그런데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께서는 가난한 자식으로 태어나셔서 어린 나이에, 다들 학교 갈 나이에 공장으로 가서 일을 했어요. 어린 나이 때부터. 그러다가 공장에서 부조리도 많이 겪고, 그러다가 일하다가 팔이 다치셔서 장애도 생기셨죠. 그런 안 좋은 조건에서도 이 공부에 대한 열정, 성공하고 싶은 열정으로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잠을 줄여가면서 낮에는 공장에서 일을 하고 밤에는 공부를 해서 중앙대 법학과 장학금을 받으면서 졸업을 한 사람이에요. 입학을 하고. 그 중앙대를 돈이 없어서, 집에서 등록금 내줄 돈이 없어서 중앙대 법학과를 나온 사람이에요. 장학금 받으면서 다니려고. 그렇게 해서 그 법학과를 졸업하고 남들이 가는 다들 엘리트 코스, 판사, 검사 이런 거 마다하고 인권 변호사부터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변호를 하면서 기득권들과 한평생 싸우면서 이렇게 살아온 사람이에요. 당이 저, 당연히 더, 적이 많죠. 당연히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죠. 왜? 그냥 주는 거 받아 먹으면서 일반 평범한 개, 돼지들처럼 밥이나 먹여주고 돈이나 주면은 아리가또 하고 대가리 쳐박고 조용히 살아야 되는데 자꾸 우리 기득권들의 심기를 건드리는 행동을 하니까 미움을 사고 악마화가 된 겁니다, 여러분. 평생 고통받고